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호주에서 즐겨 먹는 맥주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얘네 셋이는 브랜드가 같은 거고, 얘네, 얘네 둘이가 칼튼 거, 얘네 셋이는 쿠퍼스 거, 그리고 얘는, 얘는 제가 호주에서 가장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맥주 중에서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맥주고요. 얘는 그냥 보통 사면 한 스물네 개 삼십칠 불, 팔 불 정도면은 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그 정도 하는 거고, 그리고 얘는 세 개가 있-, 세 개가 있는데 얘는 제가 에일 중에서는 얘가 제일 좋아하는 거고, 얘는 에일이라서 얘는 침전물이 있어요. 침전물이 있어서 섞어서 마셔야 되는데 이렇게 막 흔들어 먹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굴려서 섞어서 마시면 됩니다. 얘는 그냥 페일 에일 계열이고요. 그리고 얘는 스파클링 에일인데 얘는 도수가 좀 세서 오 점 팔 도예요. 오 점 팔 도인데 의외로 얘도 차이가, 얘가 사 점 오 도, 오 점 팔 도 한 일 점 삼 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안 나는데도 얘는 하나를 먹으면은 두 개, 한 얘네들 두 개 정도 먹는 거 정도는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효과라기보다도 약간 더 취기가 오른다 할까나? 그리고 얘는, 얘는 조금 더 쓴맛이 좀 더 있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보면 겨울에 먹기에 좋은 맥주가 될 것 같고요. 얘는 스파클링 에일이고, 그리고 얘는 얘랑 얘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깔끔한 라거 계열이고, 깔끔한 라거 계열이고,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가 있는, 이제 마지막으로 얘가 남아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맥주는 얘, 얘고요. 칼튼 드라우트고, 얘도 거의 첫, 얘가 첫 번째 아니면 얘가 두 번째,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마-, 먹어보면은 맛은 되게 비슷해요. 첫 맛이랑 끝맛이랑 중간 맛이랑 다, 다 일정하고, 맛도 좀 강하고, 약간 풀 스트렝스로 해가지고 얘가 맛도 좀 강하고, 같은 회사 거라서 그런지 제가 어떻게 보면 구별하기가 좀 힘든데, 그래도 얘가 더 선호하는 맥주고, 다시 이렇게 해서 다 한번 보면은 정리를 해보자면은, 얘는 가격이 좀 저렴한 맥주, 얘는 그냥 있어서 하나 찍은 건데 얘하고 얘하고 색이 같은 맥주인데, 얘는 어떻게, 얘도 한 사십 불 좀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얘는 얘하고 얘하고 먹을 거면 그냥 삼 불 아껴서 얘, 얘 먹는 게 나을 것 같고, 얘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맥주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겨울에 좋아하는 맥주인 것 같고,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근데 얘하고 얘를 다 섞어서 먹어도 돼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데 이런 느낌이 나는데 먹어보면 이게 지금 먹는 거는 이게 더 훨씬 맛있는데 얘는 지금 유통기간이 이십 년 삼월인가 그렇고 얘는 유통기간이 십구 년 팔월이에요. 이게 왠지 얘는 맛이 많이 빠졌어. 이게 맥, 맥주도 유통기간이 있는데 유통기간이 임박하면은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콜스나 그런 데 앞에서 리큐어랜드 같은 데서 맥주 한 박스 사면은 십 불에 식스팩 주고 그런 거, 그런 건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유통기한 짧은 것들도 별로 맛이 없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는 비교가 지금 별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는 되게 맛있고 얘는 팔월이, 팔월 다음 달에 유통기간 만료라서 그런지 얘는 별로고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먹으면은 원래 얘만 따로 먹으면은 얘도 마-, 괜찮은 맥주인데 얘랑 얘랑 같이 먹으면은 얘가 맛이 훨씬 더 진해서 얘가 맛이 좀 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더 선호하는 맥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얘가 가장 제가 좋아하는 맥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이 맥주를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때가 온 것 같아요. 이게 칼톤이라는 회사가 이번에 어제 엊그제 십구 일인가로 해서 아사히로 넘어갔어요. 또 요즘같이 불매운동이 일어-, 일어나고 있을 때 여기서 또 일본 맥주는 아니지만 또 일본 회사 맥주를 먹는다는 게 좀 꺼려지기도 하고, 아사히가 칼튼을 기사에서 보면 십삼조 원에 인수를 했더라고요. 지금 칼튼에서 생산을 하는 맥주를 보면은 Crown 맥주도 있고 퓨어 블론드도 있고 Vb도 있고 칼튼 드라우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진에는 없는데 원래 페로니도 이탈리아 맥주인데 그것도 아사히 거더라고요. 그것도 다 일본 맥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찾다 보니까 트위스 드라이, 트위스 뉴, 저 제임스 보아그, 뭐 포엑스 골드 이런 맥주들도 다 기린 맥주에 일본 맥주 회사 기린에 속해 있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호주 맥주 시장 점유율을 한번 찾아봤었는데 지금 칼튼이 사십팔 점 팔 퍼센트고요. 지금 기존에 있던 아사히가 일 점 이 퍼센트, 아마 일 점 이 퍼센트 여기에는 페로니나 아사히 기본 그런 맥주가 포함된 게 지금 오십, 일 점 이 퍼센트고 합해서 오십 퍼센트가 되고요. 그리고 기린 맥주, 앞서서 말씀드렸던 제임스 보아그나 포엑스 같은 게 지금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일본 맥주의 지금 시장 점유율은 지금 이렇게 되면 팔십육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현재 남아있는 호주 맥주는 쿠퍼스밖에 없더라고요. 쿠퍼스밖에 없고 other는 어디 다른 수입 맥주라든가 그런 수제 맥주 그런 회사를 말을 하고요. 그럼 일본 맥주를 빼면은 이제 쿠퍼스라든가 아니면 한국에 있는 한국 슈퍼에 있는 뭐 하이트라든가 카스라든가, 카스도 근데 따지고 보니까 그것도 에이비 인베브 다른 나라 회사 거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면 소주라든가 그런 거밖에 이제 안 남는데 한번 대체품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